맞다. 그때도 용산이었는데. 도라에몽 뭐 했던 거. 여기 도라에몽 많았었는데.
나 진구 퉁퉁이 퉁퉁이 노래도 부를 수 있어. 불러줘?
아니.
<laughs>
<laughs> 불러봐. <laughs> 퉁퉁이 노래.
이따 불러줄게.
알겠어. 사진은 내 핸드폰으로 찍을까 그러면? 어때?
야, 너 십만 유튜버.
십만이요? 미화한 노래가 나와. 왜? 어, 돌고 있네.
야, 이거 너, 야, 이거 귀엽다. 너 이거 서봐. 난 안 찍어.
왜 너 지금?
<laughs> 난 안 찍어.
아, 정말 귀엽네.
야, 왜 앞, 앞팀이라 좀 떨어져서 먹자.
아,
근데 아무래도 유튜브를 찍어야 되니까.
어, 꾼이시네. <laughs> 예. 아, 도라에몽 이거 도라야끼 먹으려고 달려오나 봐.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진짜 이 캐릭터.
내가 곤란하거나 힘들 때. <laughs> 그죠?
저 집 갈게요.
핫하네요, 정말.
어.
왜 이렇게 덥지?
네. 도라에몽과 시소를 타는 후. 타는 중. 시소 타는 중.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명대사는?
응. 마음에 드는 영, 명대사? 어, 나 저거. 나만 꼴찌가 돼서.
뭐? <laughs> 나만 꼴찌.
<laughs> 나만 꼴찌가 돼서. 엄청 크다.
어머 세상에.
어머. 나 이거 몰라.
자, 알려드릴까요?
아니, 이거.
여기다가 물건 던지고 이게 네 물건이니?
네.
진실을 말하면 더 좋은 걸 주는 그 선녀 나무꾼 그거예요.
아, 금도끼, 은도끼?
아니, 선녀 나무꾼.
아. 아, 근데 아직 근데 일 번 캠이 안 친해가지고 이러고 다녀.
아. <laughs> 와. 와우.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내가 그 보고 왔어. 이게 뭐냐면 얘가 다 나오잖아. 이게 그 방.
어, 막. <laughs> 뭔 소리야. 와우. 와우. 뭐 있어요? 뭐 있어요? <laughs> 왜 아씨 이래.
<laughs> 이런 느낌이었구나.
요로롱.
너무 재밌다.
어, 너무 재밌다.
너무 귀엽다.
어머 세상에 세상에. 나는 것처럼 해봐. 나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날아올게.
어, 그래. 와, 호가 날아서 구름 위로 가버렸네.
들어가도 되나?
우리 이게 몸이 작아지는 거야, 이제 들어가면.
어, 알았어. 이거, 이거 한번 찍어줘. 야, 너 차례야.
<laughs> 나 차례? 와. 와.
와우.
와, 이게 뭐야? 와, 가서 먹어봐, 너도. <laughs>
아, 둘이서 와가지고. 못하겠어.
어, 빅라이트 갖고 올걸.
어?
어, 얼굴이 바뀌었네. 나 타임머신 뒤에 타는 게 소원이었어.
야, 너 너무 감격스러운 거 아니야, 지금?
아, 잠깐만. 우리 중학교 때로 가는 거야.
어, 싫어요. 중학교 때 왕따 당했거든요.
<laughs> 무서워.
<laughs> 뭐야, 나 너무 울어. 나 이 장면 울어버릴 거야.
이제 뭐 뭔지 알아? 또 설명충 등판해야 돼?
아니, 어, 근데 해줘.
이게 뭐냐면 진구네 아빠가 어른이 돼가지고 더 이상 누구한테 칭얼거릴 수가 없는 거야.
어, 뭐냐면은, 음, 어, <laughs> 불쌍해서.
그래서 노진구가 불쌍해서 <laughs> 아빠를 데리고 온 거지. 할머니 과거로.
어,
그리고 얘네는 아마 왜 저러고 잠옷을 입고 있는지 모르겠네.
자다 왔겠지.
<laughs> 아빠는 어리광쟁이.
어른들은 참 불쌍해. 아씨, 벌써 감정 잡아. 설마 할머니? 자기 할머니 아님.
어? 왜? 왜? 왜?
어머!
아, 잠깐만 찍어 빨리.
야, 이거 좀 안
이거 뭐냐, 뭔지 알아?
모르지 나. 어머! 아, 쟤 또 표정 연기해, 씨. 야. 야, 연기하지 마, 씨.
어, 귀엽다, 귀엽다.
사람 바보 만들어. 네.
이거 들어가서 만약에 내가 뭐뭐뭐뭐라면 하고 나오면 그게 현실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너 가서 소원 빌어봐.
아, 오케이.
어? 만약에 박스? 어, 쟤 또 연기해.
만약에 내가
아니, 사진만 찍어줘요.
어째서 이렇게 좋은
알았어. 어? 만약에 박스?
와우. 뛰어올 때 사진 찍을게.
알았어. 하나, 둘, 셋.
와, 짱이다, 짱.
진짜 얘, 얘만.
와, 짱이다, 짱. 와. 가라고 인사해주네.
얘들아, 안녕.
이거 찍는 것도 우리 응, 하자. 마그넷?
받아야지, 받아야지.
마그넷은 받아야지.
아, 짜란.
누가 오자고 했잖아.
나, 니 내가 엄지 하고 있는 거 할게.
이거? 그럼 내가 이거 할게.
어.
하나, 둘, 셋. 뭐야, 마음에 안 들면 바꿔도 돼.
어, <laughs> 왜 이게 별로야?
아, 아니, 아니야.
일단 여기 있는 거 싹쓸이 해야 되니까.
응. 어, 긴장돼 갑자기. <laughs>
이거 갖고 싶어요. <laughs> 딱 걸렸죠? <laughs> 뚱뚱이 콘서트.
난 이거.
여기에서 싹쓸이를 할 수 있나?
싹쓸이 생각만 해, 왜? 어, 이거 이런 거 찍고 싶어.
그니까 이런 거 없나 봐? 암기빵 있어. 다시 열자.
하나, 둘, 셋.
어? 이거 아까 그거네.
야, 이거 뭔데 이거?
공기포. 어.
뭐야, 너 이거 다 가져라. 오늘 좀 그렇다.
어, 좋다.
이거 사진을 찍어야지. 짜라란.
표정이 다 달라.
다 달라?
어, 아니 똑같다 이거. 이거랑 이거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혓바닥 있어.
어, 달라? 어, 그러네? 어, 귀여워.
너 혓바닥 줄까? <laughs> 어, 너 <laughs> 야, 너 은근 잔인하다.
이렇게 먹어야 되나?
귀엽다고 하면서 애를 그냥.
와, 귀엽다. <laughs> 음.
별로구나.
맛있어.
맛있어?
음.
응.
기대 이상인데?
응. 진짜 맛없을 것 같았거든?
음.
아, 괜찮은데?
음. 아무것도 안 들었을 줄 알았는데.
응. 어.
아무도 없어버리죠?
야, 나 믿니? 이거 내가 잘 칠 수 있을까?
잘 지을 수 있을 거야.
어, 나 긴장돼, 이런 거. 너 얘 좋아하잖아.
감사합니다.
다 챙겨가. 야, 너 이거 챙겨야지.
당근 챙겨야지, 이거. 나 보고 있었어. 내가 한 십 년 전에 봤던 애가 얘 같은데? 그 전시해놨던 애들 아니야, 얘네?
그때도 이런 크기였어?
이거 이 크기였어. 응.
찍고 이제 앞으로 빼면, 빼면 되지. 아, 미안. 후를 찍어야 되는데. 어, 여기도, 어, 도라에몽이다. <laughs> 그리고 들어가면은 전시회. 이게 뭐라고?
타임보장이야. 통역곤약.
뭐라고?
통역곤약. 이거 먹으면 얘기할 수 있어. 외계인이든 원시인이든 무엇이든.
와, 씨. 뭐야, 너 진짜 찐 오타쿠다. 성공. 너, 너.